네, 샤론의 수선화 예수라는 제목을 가지고 네 번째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등산을 하거나 산책을 할 때 이름도 없이 피어있는 꽃들을 보면서 발걸음을 멈춘 적이 있을 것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곱게 피어있는 꽃들을 보면서 닫혀있는 마음이 열리기도 하고 우울했던 얼굴에 웃음이 번지기도 할 거예요. 산세가 험하면 험할수록 야생화는 그 자리에서 더욱 빛을 냅니다. 들판에 많이 피어있는 꽃보다는 산 정상이나 벼랑에 피어있는 꽃들이 귀하고 신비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저히 꽃이 필 것 같지 않는 척박한 환경에서 피어난 그 백합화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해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바로 이름 없는 야생화입니다. 세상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장소가, 우리 인생의 장소가 산 정상이든 골짜기이든 벼랑이든 상관없이 최선을 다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믿음의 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실 때 너무 귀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보는 사람도 없어요. 칭찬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은 그 자체로 빛을 내는 야생화입니다. 샤론의 수선화와 골짜기의 백합화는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이에요. 찬송가에도 있는 것처럼 샤론의 꽃 예수는 수선화를 말하는 것인데 보는 이가 없어도 가을 들판에 아름답게 피어있는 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모습으로 수선화처럼 피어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낮은 골짜기에 숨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토하는 백합화는 성도들이에요. 예수님과 성도는 사람을 위해서 화려하게 장식하는 꽃이 아닙니다. 성도는 장미처럼 화려한 색을 갖지 못했어요. 예쁜 모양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가시나무 가운데 피어있는 백합화처럼 아주 귀한 꽃이라는 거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시가 울창한 숲 가운데 홀로 피어있는 한 송이의 백합화가 있다면 여러분의 눈에는 가시나무가 보이겠습니까? 백합화가 보이겠어요? 아마도 우리의 눈에는 그 백합꽃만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가시나무 숲과 같은 이 어두운 세상에서 백합화처럼 작은 등불을 켜고 있는 성도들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 화려한 조명을 밝히고 그 조명 아래 많은 사람들이 웃고 있어도 하나님의 눈에는 세상은 그저 어두움일 뿐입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피어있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것처럼 세상이 칠흑과 같은 어두움으로 쌓여있기 때문에 등불의 작은 빛은 더 환하게 빛을 내는 것입니다. 세상이 많은 가시로 덮여 있을지라도 성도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는 아주 멀리까지 퍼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자, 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솔로몬이 술람미에게 한 이 말이에요. 이 말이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술람미는 많은 여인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백합화처럼 피어있는 솔로몬의 눈에는 그 여인만 보인다는 거죠. 술람미에게 이 말을 딱 하고 나니까 많은 여인들이 술람미를 질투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나 술람미는 솔로몬의 사랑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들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의연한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왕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위험이 따르는 일입니다. 한 나라의 왕, 그것도 부유하고 지혜로운 솔로몬의 사랑을 받게 되면 술람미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좋은 환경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이유로 술람미뿐 아니라 많은 여인들이 부족할 것 없는 솔로몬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술람미는 솔로몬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해야만 합니다. 더 겸손하게 처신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그 사랑하는 사람의 사랑이 오래도록 자기에게 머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겔 2장 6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처하며 전갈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고 그 말을 두려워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 말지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들은 비록 가시와 찔레처럼 고통스러운 세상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전갈과 같은 핍박을 받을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솔로몬의 사랑을 믿을 때 술람미가 담대할 수 있었던 것처럼 성도가 하나님의 깊은 진실한 사랑을 믿으면 안개와 같은 세상에서 길을 잃지 않고 곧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까지 믿고 계십니까?
정말 세상이 고난을 준다고 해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을 자신을 갖고 계십니까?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기 때문에 술람미는 그 누구의 협박이나 질투도 두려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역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 말이죠. 사탄이 아무리 여러분들을 공격한다고 해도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신년이 되면 점장이를 많이 찾아간다고 합니다. 어떤 점장이가 하시는 말씀이 밤을 꼴딱 새우고 이틀을 점을 본 적도 있대요. 사람들이 기다린다는 거예요, 밖에서. 무슨 말을 듣고 싶을까요? 어떤 분이 나오면서 활짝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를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아, 올해는 건강하다네요. 올해는 우리 아이들이 잘 된대요. 아, 그 한마디를 들어보고 며칠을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건강하십니다. 올해는 잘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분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 말이죠. 하나님께서 호령하시면 이 세상 만물이 두려워서 떨고 있어요. 사탄이 아버지 앞에 굴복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명령하시면 천군 천사들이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당장 일을 하기 시작한다 말이죠. 세상에서 만나는 문제들은 모두 가시와 찔레처럼 힘겹지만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천군 천사들이 감당해 줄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람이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해준다고 즐거워하지 말라 말이죠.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올 1년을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 것인지, 우리의 가정과 내 자녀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 것인지 기도하시면 돼요. 3절에 보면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술람미는 솔로몬이 수풀 가운데 우뚝 서 있는 사과나무처럼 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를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솔로몬과 함께 있는 그 자체로 행복했던 거예요. 저는 이 3절을 참 여러 번 읽었어요. 읽으면서 너무 마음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전혀 기대하지 않고 길을 가고 있는데 우거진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한 그루를 발견했다고 해보세요. 그냥 다 말라서 비틀어진 사과가 아니라 열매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 사과나무를 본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얼마나 여러분이 기쁠까요? 수풀이 무성하기 때문에 전혀 기대하지 않고 가고 있어서 더욱 반가울 것입니다.
술람미에게 솔로몬은 수풀과 같은 많은 남자들 중에 열매를 달고 있는 사과나무처럼 가치 있는 사람이었어요. 세상에 많은 남자가 있지만 솔로몬과 함께 있는 자체로 너무나 기뻤다 말이죠. 솔로몬과 나눈 모든 대화는 그녀에게 달콤한 열매였습니다. 얼마나 기쁠까요? 그렇죠? 남편이 무슨 말을 하면 듣고 있으면서 너무 행복해. 아, 이러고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랑에 빠진 여러분 모두에게 그 상대방은 이렇게 귀한 존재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수풀과 같은 세상에서 힘겹게 살아갈 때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수풀을 보면서 희망이 없다. 내 인생에는 희망이 없어. 정말 이 수풀이 끝이 있을까? 라는 절망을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누구나 인생에는 다 그런 절망이 한 번씩은 있어요. 그러던 중에 세상의 수풀 가운데 서 있던 사과나무처럼 생명과 은혜의 과실을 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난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세상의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는 그늘이 되어주셨어요. 지치고 고난 여러분에게 해와 달처럼 달콤한 은혜와 은사와 영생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축복은 세상의 수풀을 열심히 헤쳐나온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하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맛본 성도들은 이제 다시는 세상의 수풀 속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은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해서 그리스도이신 사과나무 그늘 아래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라 말이죠. 제가 작은 교회에 다니면서 이제 여전도회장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저희가 사업을 실패하고 이렇게 차려놓고 상을 놓고 밥을 먹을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신문지를 깔아놓고 밥을 먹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전도회장이니까 심방을 갔습니다. 근데 그분은 우리보다 좀 나아. 라면 상자를 놓고 밥을 먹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밥을 먹다가 라면 상자 속에서 막 접시를 꺼내가지고 <laughs> 또 반찬을 이렇게 놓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보다 낫다고 지금 집사님은. 그런데 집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그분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너무 불쌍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지. 그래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분 때문에. 너무 불쌍해서 그분의 인생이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막 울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 그런 말씀을 하세요. 누가 더 불쌍하니? <laughs> 그 사람이 더 불쌍하다 그랬어요. 제가. 그 사람이 더 불쌍합니다. 그 사람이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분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참 궁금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가진 자로서 영혼들을 사랑한다는 거, 그거는 자기 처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자기 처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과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을 때 세상의 모든 근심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왜? 그 사과는 언제든지 내가 따먹을 수 있으니까 염려가 없는 거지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지금 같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시편 63편 4절에서 5절에 보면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고 누렸고 나눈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기지 못할 고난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처럼 내 영혼이 만족하고 있다. 그 기쁨을 내 입술로 찬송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열매를 먹은 사람이에요. 세상의 숯불 속에는 성도들이 올바로 살지 못하도록 많은 유혹이 숨어 있어요. 사과나무에게 가지 못하도록 많은 독들이 숨어 있습니다. 물질을 탐하는 욕심과 자신을 낮추지 못하는 인간의 의가 있으며 자기 자랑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들이 감춰져 있어요. 이런 방해 요새들이 빛 대신 그리스도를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하찮게 만들도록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죄들이 널려있는 세상의 숲을 헤치고 사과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분들입니다. 이제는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간직하시기를 바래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라 할지라도 편안한 시간이 길어지면 감사를 잊어버린다 말이죠. 그런 마음은 사탄이 주는 거예요. 언제든지 내가 이 사과를 따먹을 수 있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것을 잊지만 않는다면 그 사과나무와 영원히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4절에 보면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솔로몬은 술람미를 데리고 잔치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잔치집은 포도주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포도주의 집은 솔로몬이 기쁨과 환희와 사랑으로 그 가득한 마음을 술람미에게 확인시켜주기 위한 자리입니다. 이 사랑은 솔로몬의 영원한 여인이 되었다는 승리의 깃발이기도 해요. 성도들도 그리스도를 인해서 승리의 깃발을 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패배하지 않았단 말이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데리고 가나의 혼인잔치에 데리고 가신 적이 있어요. 혼인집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온 사람들을 흥겹게 기쁘게 만들어 주셨죠. 하지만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은 잔치집에 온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을 위한 표적이었습니다. 유대인은 식사 때나 남의 집을 방문했을 때 제일 먼저 손을 씻습니다. 손을 씻을 물을 떠다 줘요. 왜냐하면 율례에 따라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가나의 혼인집에서 손님들이 손을 씻도록 가득 담은 그 항아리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물로 손을 씻는다고 해서 사람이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만이 사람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입니다. 포도주는 자기의 생명을 주고 성도를 살리신 주님의 보혈이에요. 성도들 역시 세상의 숲을 한가운데서 서 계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주님과 함께 포도주의 집, 그러니까 잔치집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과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 성도는 이제 수풀과 같은 세상에서 든든한 피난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인들이 술람미를 질투하는 마음이 있어도 건드리지 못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를 세상이 건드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술람미가 솔로몬 곁에 있어서 어떤 여자들이 자기를 질투하면 하루 종일 쨍쨍거린다고 해봐요. 그러면 솔로몬이 그냥 문 열고 나가라고 그랬겠어요. 그치요? 자신감이 없다 말이죠. 솔로몬의 사랑을 받고 있으면 다른 여자들이 자기들에게 뭐라고 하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왕의 왕의 사랑을 받고 있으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무엇라고 하면 즉각 즉각 반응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분 나빠하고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이러니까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술람미는 솔로몬의 진실한 사랑을 보았고 느꼈고 더 원했습니다. 그녀는 더 깊은 사랑을 간절히 원하다가 병이 나고 말았어요.
술람미는 여인들에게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해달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 말은 오직 솔로몬의 사랑만이 그녀의 마음을 채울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술람미는 솔로몬의 곁에 거하면서 그가 주는 사랑만이 자신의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성도들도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를 받고 누려야만 충만해질 수가 있습니다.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얼만큼 간절히 원해야 술람미처럼 병이 날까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사모해서 병이 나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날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여러분 구하는 모든 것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분명히 새 힘을 받습니다. 그 힘은 세상이 막을 수 없어요. 사단이 방해할 수 없는 하늘의 능력입니다. 인생이 길고 험하다고 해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악한 자와 악한 영이 막지 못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만 하면 이 세상을 두려워할 것 없어요. 세상의 힘을 갖기 위한 노력은 결국 지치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지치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갖고 있어도 여러분이 말씀을 갖고 있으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패배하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진리는 한 번 양보를 하면 두 번 양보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들이 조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명을 감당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 안에 샘솟는 그 사랑은 누구를 향한 사랑입니까? 그것을 분별할 능력이 있어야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지 마십시오. 타협하지 않으면 이겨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권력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들이 갖고 있는 물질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실 걸 알면서도 사람의 마음이 스스로가 굴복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앞에 두 그루의 사과나무가 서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두 그루가 있어요. 하나는 하늘의 은사와 은혜와 새 생명을 주렁주렁 달고 있는 그리스도라는 사과나무입니다. 또 하나는 세상의 재물과 권세와 인간의 정욕을 주렁주렁 달고 있는 그리스도를 너무나 닮은 사과나무예요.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 사람의 눈에는 두 번째 사과나무가 인간의 본성과 닮아있기 때문에 먹음직하게 보입니다. 먹기만 하면 당장 지혜로워질 것 같아요. 세상의 힘을 가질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것은 결국 독을 담고 있는 나무일 뿐입니다. 내 힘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어도 늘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안에서 영적인 배부름과 풍요로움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죄로 만든 안경을 벗기만 한다면 사과나무가 그리스도인지 아니면 그리스도를 흉내낸 나무인지 쉽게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서 욕심을 버리면 사과나무를 가장한 세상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사람들이 재밌는 게 있어요. 처음에 아무것도 없고 처음에 기대할 것이 없으면 믿음으로 살아요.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가요. 그런데 일이 좀 될 것 같고 무엇인가 나에게 올 것, 이득이 있을 것 같으면 그때부터는 믿음을 버립니다. 왜? 강하게 하다가 이걸 버릴까 봐, 놓칠까 봐. 그런데 결국 둘 다 놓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사생자가 아니라 성도이기 때문에 버리지 않기 때문에 둘 다 못 갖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붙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절대로 지지 않아요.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잔치집에 들어온 신부입니다. 그리스도만 사랑하고 그분을 위해서 살아갈 때 분명 솔로몬의 권세와 재물과 능력이 술람미의 것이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모든 영광이 여러분의 것이 될 거예요. 언제나 승리의 깃발을 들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실 거예요. 세상이 부러워하는 신부로 만들어주실 것입니다. 술람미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고 전하는 어여쁜 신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술람미와 솔로몬은 잔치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 잔치집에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부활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부활한 자로 당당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부활한 자가 누릴 수 있는 복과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물줄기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로지 말씀을 배웠고 진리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 얻을 것을 위해서 말씀을 버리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세상에 얻을 이득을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시며 하나님 믿음도 세상의 능력도 하나님 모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 기쁨을 성도들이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놀라우신 은혜를 성도들이 깨달으며 삶 속에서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술람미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 사랑을 받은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누리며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